한때 메이저리그에서 최고 속구를 자랑했던 투수 노아 신더가드, 별명 토르, 가 충격적인 발언으로 한국 야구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미국 야구 팟캐스트 baseball 인사이더즈에 출연한 그는 KBO 리그를 포함한 아시아 리그에서 새 출발을 고려하고 있다는 폭탄 발언을 했다. 토르의 몰락과 재기 의지. 노아 신더가드는 뉴욕 메츠에서 화려하게 빅리그에 데뷔했다. 이천십육 년 십사 승, 이천십팔 년 십삼 승을 기록하며 리그 최정상급 투수로 자리 잡았던 그는 최고 구속 백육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광속구 투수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그의 금발 장발과 폭발적인 투구 스타일은 영화 속 천둥의 신토르를 연상시키기에 충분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 토미 존 수술을 받은 후 그의 커리어는 급격히 하락세를 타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엘에이 에인절스, 필라델피아 필리스, 엘에이 다저스, 클리블랜드 가디언즈 등 여러 팀을 전전했으나 전성기 기량을 회복하지 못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 클리블랜드에서 방출된 이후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내내 어느 팀과도 계약하지 못한 채 개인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 아시아로 눈을 돌리다. 한국, 일본 모두 환영한다. 이십칠 일 한국 시간 신더가드는 baseball 인사이더즈에서 나는 아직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다. 기회를 주는 팀이 있다면 어디든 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일본이나 한국 팀과 계약해도 좋다고 밝혔다. 이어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 새로운 문화에서 내 자신을 리셋하는 것도 긍정적인 변화일 수 있다. 일본과 한국의 문화는 정말 존중받을 만하다고 덧붙였다. 특히 KBO 리그에 대한 언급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그는 과거 엔씨 다이노스에서 활약했던 로건 베렛으로부터 KBO 리그의 긍정적인 평가를 들었다며 베렛은 내 절친한 친구다. 그가 한국 야구에 대해 극찬했던 기억이 있다고 회상했다. KBO 리그에서 토르가 뛴다면 냉정히 말하면 신더가드가 KBO 리그에 합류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의 전성기 기량은 이미 퇴색되었고 한국 구단들이 그에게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할 가능성도 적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약 신더가드가 KBO 리그에서 뛰게 된다면 이는 엄청난 흥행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신더가드가 한국에 온다면 과연 그의 백육십일 킬로미터 광속구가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야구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일부 팬들은 KBO 리그에서 신더가드가 역수출 신화를 쓸 수도 있다며 그의 재기 가능성에 기대를 걸고 있다.
역수출 신화 가능할까? KBO 리그는 최근 몇 년 동안 메릴 켈리, 애리조나, 에릭 페디, 세인트루이스 같은 선수들을 배출하며 역수출 신화를 써왔다. 이들은 한국에서의 성공적인 활약을 바탕으로 메이저리그에 복귀해 빛을 발한 사례다. 신더가드도 그 대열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을까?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인다. 그의 구속은 이미 전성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떨어졌고 투구 밸런스 역시 불안정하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한국에서의 일에서 이 년간의 활약이 그의 커리어를 재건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 토르의 복귀전, 현실이 될까? 신더가드의 복귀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히 그의 기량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한때 메이저리그의 스타였던 그가 KBO 리그에 입성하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선수를 넘어 야구 팬들에게는 사건으로 다가올 것이다. 그가 다시금 백육십일 킬로미터의 광속구를 던지며 마운드 위에서 토르로 군림할지 혹은 조용히 야구계를 떠나게 될지, 이 모든 것은 오직 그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있다. KBO 리그의 어느 구단이 그의 잠재력을 믿고 손을 내밀 것인가? 이천이십사 시즌이 끝나가는 지금 토르 신더가드의 선택이 야구계에 또 다른 충격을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나는 여전히 백육십일 킬로미터를 던질 수 있다. 신더가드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전 세계 팬들의 눈과 귀가 이제 KBO 리그를 향하고 있다. 최근 메이저리그에서 한때 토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압도적인 속구를 자랑했던 노아 신더가드가 한국 야구, 특히 KBO 리그에 관심을 보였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야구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 가운데 삼성 라이온즈가 신더가드 영입에 관심을 가진 구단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는 올 시즌 재도약을 꿈꾸며 여러 방면에서 팀 보강에 나섰다. 특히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의 활발한 움직임이 눈에 띄는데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강력한 선발진을 구성하려는 의도가 엿보인다. 이러한 가운데 노아 신더가드와 같은 빅리그 출신의 투수는 삼성에 있어 단순한 전력이 아닌 팀의 정체성과도 맞닿아 있는 중요한 카드로 작용할 수 있다. 신더가드는 과거 뉴욕 메츠 시절 최고 구속 백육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로 이름을 날렸다. 그의 화려한 전성기와 토르라는 별명은 야구 팬들에게 여전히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러나 팔꿈치 부상과 이후의 재활 과정에서 기량이 하락하며 이천이십삼 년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에서 방출된 후 어느 팀과도 계약을 맺지 못한 채 이천이십사 시즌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다. 이러한 신더가드의 상황은 삼성 라이온즈에게는 도전이자 기회로 다가올 수 있다.
신더가드가 자신의 전성기 구위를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그의 경험과 잠재력을 고려하면 삼성의 투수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삼성은 최근 몇 년간 외국인 투수들의 활약에 큰 기대를 걸어왔으며 신더가드와 같은 이름값 높은 선수가 합류한다면 팀의 이미지와 성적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더욱이 KBO 리그는 메이저리그에서 잠재력을 인정받았지만 부상 등으로 인해 침체된 선수들이 재기를 다짐하며 역수출 신화를 써온 사례가 많다. 대표적으로 메릴 켈리와 에릭 페디와 같은 선수들이 삼성의 사례를 염두에 두고 신더가드와의 협상을 적극 검토할 이유를 제공한다. 또한 KBO 리그의 경쟁적인 환경과 열광적인 팬 문화는 신더가드에게 새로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 삼성은 과거 강력한 선발진과 철벽 불펜을 앞세워 리그를 제패한 경험이 있다. 만약 신더가드가 합류한다면 그의 합류가 팀의 전력 상승뿐 아니라 흥행 면에서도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임은 자명하다. 삼성은 그의 빅리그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투수들에게 좋은 롤모델을 제시하며 팀 전반의 투수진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신더가드가 삼성에 합류한다고 해서 곧바로 전성기 시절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다. 그의 부상 이후 하락한 구속과 투구 밸런스를 어떻게 조율할 것인지, 그리고 KBO 리그라는 새로운 환경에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나 삼성 라이온즈는 이러한 위험 요소를 감수하고서라도 그의 잠재력을 믿고 도전할 가능성이 있다. 결국 노아 신더가드가 삼성 라이온즈와 손을 잡는다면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 영입을 넘어 KBO 리그와 메이저리그를 잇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의 과거 영광을 삼성에서 재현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다시 토르로서의 위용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야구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